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6월의 마지막 날, 6월 23일, 6월 30일 특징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정코노미의 오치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주제 코스피 코스닥 간단 시황 체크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요 특징주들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미 증시가 경제지표가 나름 괜찮았어요. 경제지표가 나름 괜찮았기 때문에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 이게 두 개가 섞이면서 어느 정도 좀 혼조세가 나왔다. 나스닥은 이제 뭐 거의 보합이죠. 보합. S&P랑 다우존스는 상승 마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1분기 GDP가 2% 상승했습니다. 최종 집계된 상태고 시장 예상치가 원래 1.4% 뭐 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2% 상승이 나오면서 시장이 비교적으로 선방을 하지 않았나 보고 있고요. 일단 지난 5월 국내 실물 지표가 모두 플러스 성장이 나왔습니다. 안도감에 국내 증시 역시나 상승 마감되었고요. 코스피가 기관의 한 4일 연속 사자 포지션에 긍정적입니다. 물론 지금 바그너 그룹의 프리고진이 벨라루스에서 뭐 용병들을 더 추가적으로 모집을 하고 있다, 뭐 세력을 키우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러시아랑 우크라이나의 뭐 그런 것들 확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매매 동향 좀 체크를 해보자면 개인은 엇갈렸죠. 코스피는 700억 원 매도세, 코스닥은 360억 원 매수세 들어왔고요. 외국인은 모두 팔자 포지션이었습니다. 총 한 1,800억 원가량, 1,850억 원가량 매도세를 나와줬고, 그리고 기관 거래소 2,300억 원 매수세 크게 나왔습니다. 코스피. 그리고 1,370억 원 코스닥 매수세 같이 나온 상태입니다. 자, 어이구 죄송합니다. 기관 1,375억 원이 아니라 제가 좀 잘못 봤네요. 26억 원, 26억 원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래 걸 실수로 했네. 자, 오늘 상한가 알맥, 와, 알맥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픈놀. 자, 이거 두 개 보시면은 공통점이 있죠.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올랐지? 상한가는 30%잖아. 그쵸. 하지만 이유가 있어요. 이번 IPO 공모 상장, 이번 그 상장에는 가격 제한폭 변경을 적용받는 CQ센 이후에 어제 CQ센이 205% 급등했어요. 공모가 대비. CQ센이 205% 급등을 했고, 그 이후에 알맥도 좀 크게 오르지 않을까. 공모가입니다. 공모가 대비 5만 원이 올랐어요. 두 배가 됐죠. 오픈놀도 좀 많이 올랐는데 이 공모가 대비 올랐다라는 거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이건 원래 뭐 15만 원, 뭐 요 정도까지 올라갔었는데 많이 빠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험해요. 리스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CQ센 이후 CQ센도 공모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고 알맥도 비슷했어요. 한 1700대 1인가 그랬는데 알맥 역시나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많이 올랐죠. 오픈놀도 많이 올랐고, 일단 뭐 상한가, 사실상 상한가는 아니지만 거의 약 100%, 2배 가까이 올랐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 회사는 전기차용 배터리 부품 사업을 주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고요. 주로 해외의 전기차 시장 대상으로 하는 글로벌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코드네이처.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신재생 에너지를 주사업으로 에너지 유통, 통신, 마스크 필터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장병 휴대폰 서비스도 진행 중으로 이번에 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묶였어요. 에너지 유통과 신재생 에너지 그 이슈, 그리고 통신 이슈 모두 다 이게 재건 관련주로 묶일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급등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풍력 요런 사업들을 영위를 하고 있다. 바이오 사업도 같이 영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MSC 상승 종목 MSC, 삼부모터스, 펩트론, PNC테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뭐 이거 최근에 많이 올라왔었는데 오늘 또 올라왔네요. 자, 그리고 중앙 D&M, 대화제약, 펨트론, 효성중공업 이렇게 있습니다. 자, 삼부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자동 변속기를 구성을 하는 부품, 그리고 파이프류를 제품 전문 제조하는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예요. 자, 자동차 제조업체인 이 회사가 현대차로부터 전기차 전용 핵심 부품을 대량 수주했다는 이슈에 급등 나왔고요. 이번 수주건은 시총 3배짜리랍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 기업의 약간 이제 좀 크기가 굉장히 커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에 급등이 나왔다. 삼부모터스가 21% 급등이 나왔다. 자, PNC테크. 이 기업 역시나 세계 최초로 220V 콘센트의 전기차 충전 결제 방법을 개발했다. 원래 220V가 안 됐죠. 그런데 이번에 개발을 했다라는 그런 이슈에 동사 강세가 나왔으며 전기차 충전 시스템의 전기연 인증을 이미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게 더 부각이 된 상태였습니다. 전력계통계의 배전 분야에서 정전 최소화하고 안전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디지털 전력기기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중앙 D&M. 자, 중앙 D&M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만금 프로젝트 이슈가 조금 부각받았어요. 이 기업이 리튬 관련주이기 때문에 뭐 움직임이 나온 종목으로 새만금 프로젝트가 2026년까지 6천억 원 들여서 최대 5만 톤 규모의 리튬염 제조 시설을 건설할 거라는 그런 예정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기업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같이 진행을 하고 6천억 원 이후에 5만 톤 규모의 리튬염, 그 다음에는 10만 톤 규모의 리튬염까지 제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이 기업이 같이 상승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VC 제품이나 건축 자재의 제조 뭐 이런 곳들 때문에 같이 움직임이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다행히 하한가는 없습니다.
자, 6월 30일 하락 종목 현대비앤지스틸, 요새 움직임이 좀 큰 종목이기도 하죠. CQ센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안 떨어졌네요. 뭐 주주분들께는 죄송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 전에 너무 많이 올라 200% 오른 기업이었기 때문에 15%는 비교적 그렇게 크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 CQ센 같은 경우에는 코넥스 시장에서 상장되어 있던 이 기업 코스닥 시장으로 이전 상장한 이후에 공모주 변동폭 완화로 전날 200% 급등 나왔어요. 260%까지 급등이 가능한데 상한가입니다. 그게 260%가 상한가인데 205% 상승 마감되었어요. 그런데 아직은 뭐 이제 큰 이슈는 없잖아요. 큰 이슈 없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핀테크 보안 기술 전문 업체로 통신사와 카드사 그리고 도용 방지 서비스 사업을 영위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그 KC코트렐이 왜 하락이 나왔나? 유상증자를 발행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유상증자 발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자, 그리고 이번 유상증자에서 발행 가액이 2,600원이에요. 2,600원. 자, 죄송합니다. 지금 유상증자 발행 가액이 2,600원이던 오늘 오전 가격보다 크게 낮아요. 제가 알기로 지금 1,900원인가 1,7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예상 발행 가액보다 2,600원이 지금 훨씬 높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에 가지고 있을 바에 그냥 내가 이걸 판 다음에 유상증자를 해버리는 게 낫다. 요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 갑자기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아닌 이상 갑자기 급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셔서 KC코트렐은 마이너스 14%, 지금 2260원인데 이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이 발행 가액이에요. 그러니까 유상증자로 내가 증자를 산다, 유상으로 증자를 산다. 그러면은 1,700원이었나 1,900원이었나 그 가격에 내가 한 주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은 500원이 더 오른 가격, 그럼 개꿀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주들이 이탈을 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많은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정코노미 채널 들어가셔서 영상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저 오치열한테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